템포를 또 오랜만에 이렇게 막 장타를 맞고 치다 보면은 자기 또 컨디션이 이게 또 리듬을 잃게 되기 때문에 그런 또 안 되는 점도 있어요. 그래도 10점 정도 쳤으면 잘 치신 거죠.
10점 치셨어요?
네. <laughs> 10개 치셨습니다. 100개 칠 동안 <laughs> 10개 치면 대단한 거지 뭐. <laughs> 자, 우리 또 상시님이 또 일반 손님하고 치고 계시니까 스카이님하고 쇼군 끊고 여기로 오세요. 자, 라이브가 쉬면 안 되죠. 자, 시청자들 나갑니다. 네. 우리 라이브는 계속 되어야 한다. 끝날 때까지. <laughs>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자, 그래서 우리 쇼군과 스카이님 경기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 200 치세요? 아버님 200 치세요?
기본은
215개? 아이고, 아유,
시작.
아, 이거 안 되지.
잘 치시네.
이렇게 하는 거 봐주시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린 봐주는 거 없어요. 그럼 재미없어요.
1, 2,
옷을 안 입고 왔어요? 이렇게 입고 왔어요? 잠바.
여기 춥게
저기 있잖아.
아니,
이렇게 많이 갖고 다녀.
아닙니다. 괜찮아요.
예?
턴,
아, 한 턴 지났다.
턴, 턴,
네. 옛날에 코리아 당구하고 해가지고, 네. 일을 하셨습니다. 지금은 이제 레슨 위주로
아,
네, 먼 데로
예.
네.
등경가
또 이전하고 하니까. 네. 까치산 TV라고 사구당구에서는 제일 유명한 채널이 있어요. 자주 가시면서
거기 당구장이 따로 있어요?
예? 네, 당구장 거기 있고.
아니, 따로 있어요.
예, 오래됐죠, 거기. 한 5년 됐으니까.
턴,
까치산 치고 무슨 얘기하는 거야?
음. 아, 2층 까치산 터널 있잖아요.
<laughs> 아시는 분만 아는 것 같아요.
사우동에 까치산역이라고 있어요.
아, 까치산. 예.
예, 거기 바로 위에서 당구장.
아, 그래요?
예. 이제
네, 모두 좋습니다.
아는 분은 예?
감사합니다.
예, 사구는 잘 모르죠.
아니, 원래 당구 잘 몰라요.
예.
<laughs> 당구 자체를 잘 모르고, 예.
예, 원래 당구 잘 모르셔, 사장님, 사장님. 이제
당구 안 쳤죠.
200점 놓고 치시죠?
예, 예. 원래 3. 다섯 개 정도만 쳐요.
아, 원래는. 그러니까 한창 빠지기 전인 거죠. 150 정도면, 남자들 150이면 한창 당구에 뭔가 막 빠지진 않은, 예, 그 정도.
예. 모처럼 이제 지인들 다 청구 치니까 어울리려고 청구 치고 혼자 오신 분들 다
예. 예, 같이 어울리려고 치시고, 맞아요. 예, 오시는 분들. 예.
어우씨, 어울려줘야 되니까.
오우, 씨.
예.
뭐야?
아,
안 돼.
어우.
안 돼. 너무 뛰는 거. 아유.
들어가세요.
예, 수고하세요.
치고 오세요.
네, 골프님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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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빨리 빨리 가라.
아유, 안 맞네.
말라면 되는.
말을 안 듣네,
그 샤롯데 거기 송도에 있는 거기 얘기하는 거죠?
네, 송도에 있는 데 아세요?
한번 가봤었죠.
아, 한번 가봤어요?
네.
그래요?
네. 아, 옛날에 거의 저는 이제 처음 생겼는데 그냥 당구장뿐만이 아니라 모든 거에 있어서 송도에 이제 오래됐으니까.
어, 예, 예. 아, 옛날에 가보셨구나. 오래되셨으니까.
뭐야, 그 이사간 아버님 이사간 게
거기 당구장도 한 5년 됐어요.
2009년도
샤롯데 당구장. 그 사장님도 오셨잖아요.
어허.
이야.
어우.
회원 한 분하고.
갑자기 난조가 들어왔네.
같이 오신 분이 76세시네.
아, 그러세요?
예, 이분.
아, 이분이 같이 오셨구나.
예, 같이 오신 150점. 예, 같이 오신 거지.
이분이
자꾸 남이 있다, 이거.
여기서 냈어요, 이거. 자기 이름으로.
아, 이거
그러게요.
14,000원.
아, 여기 그래서
예, 예.
이 사람 이름으로.
예.
네.
아유, 벌써 지쳤네.
네.
아마스.
네.
아마스 뭐 그랬지.
닉네임이 특이하죠. <laughs> 저도 궁금해서 여쭤봤는데 특별한 그건 아니고 따님이 그 뭐 할 때 그죠? 동모 형님 그 닉네임이 아들이 뭐 프로그램 뭐 하면서 지어놓은 그냥 이름이래요.
아,
<laughs> 되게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더라고요.
아?
특이하니까 닉네임이.
별짓을 다 하시네. 아, 큰일 났네.
이분이 저기 천이신 거구나.
학생은 4개씩 해서 안 되네.
오, 네 개 생겼어요.
도련님은 한 시간 쳐야 몸이 풀리시더만. 항상 보면 <laughs> 오자마자 잘 안 돼. 예, 한 시간 있어야 풀려. 회원들 내 개인 성향을 다 파악을 해서. <laughs>
슬슬 몸 풀리실 때가 됐네.
네?
몸 풀리실 때가 됐어.
네, 좀 더 있어야 돼.
대다이가 만만치 않아요. 그죠?
금방 오셨어요.
대다이가 만만치 않아요.
예.
대다이가 만만치 않습니다.
오. 응? 간다, 간다, 간다. 안 갔어요.
아이고, 아프지.
다음에 치는
오. 어? 저 세워치기를 잘 쳐.
회장님한테 배웠잖아.
아, 나 안 그런 거야. 난 못 쳐, 세워치기. <laughs> 제일 못 치는 게 세워치기야.
오,
이야.
회장님한테 배운 거지?
얇아요.
오, 나이스.
아, 죄송합니다.
아주 잘 맞지.
오.
탐이 안 돼. 심하라고
네 개.
아이고, 말도.
아.
네. 그죠?
아, 무슨 안 맞아.
알고 있어요.
이렇게 뭐 맞으라고 이렇게까지 하고 몸까지 써줬구만은.
진짜?
참.
이래도 돼?
그럼
나이스 볼.
응원을 해줘도 말이야.
응원하지 마요, 회장님. 불편해.
에휴, 받으면
우린 서로 겐세이 하면서 <laughs> 그래야 잘 되지.
270나. 아우, 안 되겠다.
잠깐.
이렇게
뭐 하려고.
야, 쫄깃하네, 쫄깃.
빨리
3,
더 밀어야 되겠네.
아,
아, 이거 죄송합니다.
오.
4,
오.
결국은 370.
이요. 안전하게 없어.
5,
야.
기회를 주시나요?
아. 좀 맞았으면 아, 좋은데.
어우, 좋습니다.
1,
아.
이제
좀 얇아.
턴.
오.
샷.
1,
벌금 안 나오겠다.
그래요? 몇 이닝이야?
부인님.
네?
부인님.
9이닝 겨우?
회장이 원하신다면 또.
오늘 벌금 한 번 나왔잖아 딱.
원하신다면 내가 내줘야지.
턴,
25이닝. 근데 70%가 벌금이야 딱 평균. 10판 중에 7판.
진짜 딱 70%가 맞는 것 같아.
너무 시간 다 시간 다
야, 쫑이 빠르다. 쫑이 빠르다니까. 아니 왜 말이 아니 안 닦아서 그러는 거야. 뭐. 아 참.
방금 중간에 평타가 나오는 거 봤는데.
아이고. 응원을 해줘도 난리네. 갔다 이거.
배다이를 한 개밖에 없으니까 관리
마이너스 턴,
배다이 중에
야, 씨.
그게 어려워 그게.
턴,
아, 찬스. 아유 모르겠어. 쫑. 어우 쫑 본 거야. 아 진짜.
1,
쫑이 아주 힘 조절을 해주네.
2,
오 좋아. 짧게 돌아오게. 아
3,
길다, 길어.
조금 길게 오네. 죽여치긴 좋았어. 그거. 다 가르친 거야 내가 진짜로. 그러니까 이렇게 시도하는 거지. 죽여치기로.
저도 좀 가르쳐 주세요.
아 맛을 가르쳐 줬잖아.
에이.
그거 하나가 얼마나 큰데 그거 20만 원짜리고. <laughs>
4,
좋습니다.
마세는 진짜 시간당 급시 값이 달라.
저렇게 하나 오래 쓴다. 놔둬야 돼. 오해할 수 있어.
회전이 아깝어요. 회전이 좀 더 들어가서.
턴,
앉아요.
아, 안타까워서 그래.
부담스러워.
빠질까봐. 잘 쳐.
맞을까봐 안타까워서.
잘 치라고 빠진다니까.
두 개. 좋습니다.
아유.
오, 이거 봐. 한 번 더 주의를 기울이니까 안 빠진 거예요.
야, 미쳐버리겠다, 사마 진짜.
아, 잘 쳤다. 아, 그렇지.
마마동우님 레슨 하시는 거죠?
네?
레슨.
네.
저희 그 만보동우님한테 레슨이나 받아 회장님하고
<laughs> 나 이길라고?
맞대 한번 붙어볼까?
500대 500으로요?
한
<laughs> 형 500대 500으로 쳐보든지. 어디 망신 좀 당해보시죠.
6개월이면 돼요? 6개월이면 돼요?
뭐가요?
500 올리는데.
그럼 누구나 다 하죠.
아, 진짜요?
오.
그럼 누구나 다 하죠.
잠깐만, 이거 게임 끝나고 잠깐만 좀 문의를 하고 회장님하고.
아, 아니
얼마 전에 10,000분 돌파했다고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스카이님이 500 될 동안 난 가만히 있겠어?
아니, 속성으로 배우면 아, 6개월이면 된다잖아요.
나는 2000이 될 건데.
주야로 속성으로 계속 주야로 매일 해도 매일 해도 될까 봐요.
<laughs> 그럼 죽으라고 배워야지.
낙하산으로 내려올 정도로 해야지.
맞아요.
6개월이면.
6개월 밤새도록 해야 돼.
아, 이 회장님은 못 이기겠네 그럼.
네. 어우, 세구나, 진짜.
오.
300 다 진짜. 좀 못 이겼지, 많이 쳤어.
아,
야, 때렸어, 이거.
막 내려가네.
때리면 어떡해. 아이고, 씨.
공은 잘 모았잖아 지금 공을. 그렇게 쳐야지 공이 모이지 말이야.
이게 뭐 얼마 못 치.
오.
아, 그래도.
그래도 이제 만들어 가야지.
오.
어?
아.
아.
시내를 너무 연하게 쳤어요.
아이고 빠까지.
시내는 아니죠. 무시로 쳤어요.
예, 약간 옆으로 줬는데, 예, 너무 붙어가지고.
아.
너무 대놓고 쇼를 너무 하시는데.
아유 참나.
스카이님 이겨라.
아, 됐어요.
다 됐어?
됐어, 됐어.
아, 내 오른팔이 왜 그래? 쌍지팽이 짚고 그래. 응원해주고 있구만.
안 돌아가고.
이봐, 이봐. 그런 마음 먹으니까 빠지잖아.
안 되겠다. 컨디션이 떨어졌을 때 회장님하고 한번 또 붙어야지.
또 봐봐.
아니, 난 오늘 안 해.
네, 한번 붙어요.
아니요, 또.
벌금이다.
9이닝밖에 안 남았네.
아, 일부러 없다니까요. 왜 자꾸 저보고 일부러라고 그래요. 난 이상하게. 지금 속상해 죽겠는데. 아우. 아, 끝났습니다.
말이야.
절대로 일부러 안
왜 장난을 치고
몇 개 남았길래.
아이고.
5개 남고.
에이, 굿이다. 아, 시원하네.
4개 남고.
두 개 남고.
됐습니다. 너무 정직했어. 아우.
아하.
됐어. 나오면 돼.
아,
3개 남았어.
아.
집에 도착했어? 못 타고 가는데. 그래? 나 여기 인천에 지금 당구장이다. 좀 참이슬이니까 좀 이따
거지라.
자.
와, 빠지네.
안 벌어지게 치려고 하다가 아, 욕심내면 이러네.
<clears throat> 크게 잡아요.
거기 가서 멈춰버린다니까요. 너무한 거야, 이거 진짜.
오.
쌍대.
아유.
감사합니다.
이걸
아, 맞.
난
6이닝, 6이닝밖에 안 남았다.
저건 뭐다 이거. 우리 사장님, 이거 들어와요?
네, 좀 시간이 좀 필요해요. 그게 다.
시간이 필요한 게 아니라 지금 25분 쳤는데?
거기 온도 나오거든요, 옆에.
온도 나오는데 이거 구르질 않아. 남아를 한 바퀴도 못 돌리는 남아가 어딨어? 아, 너무 좀 그렇다. 이거는, 아니, 진짜
아, 진짜 건드렸어요,
한 바퀴도 안 돌아. 진짜 치면 한 바퀴도 안 돌아. 이거 뭐 어떻게 쳐?
아, 아깝다.
한 바퀴도 안 돌아.
빠져나가도 나갈 수는 있어요.
아, 한 바퀴도 안 돌린다니까.
그래갖고 여기서 돌라야 되는데 나가도 없을 것 같은데.
아무도 해도 그건 아니 빠져.
아, 뭐야. 아,
한 바퀴도 안 돌아.
됐습니다.
너무 가겠네.
Good shot.
어우.
어우.
성공.
아, 보안관님 감사합니다.
양복 깨졌어.
한 바퀴도 안 돌아. 진짜.
늘어지면 없어요. 아, 아까비.
아, 요것도 이거는 약간 짜고야.
야, 이거는 방법이 없는데. 그러면
좀 안 그러는 것 같긴 해요.
담화를 풀어야겠네.
실제로. 예.
아니 나는 그래. 두 바퀴 한 바퀴도 안 돈다. 한 바퀴도.
어?
자, 힘내요. 이 판 이기신 분 동국님과 한 판 칠 수 있는 영광을 드릴 테니까 이긴 사람. 자, 힘내. 어우, 갑자기 잘 칩니다.
너무 안 보여.
밖에 안 남았네.
네, 나이스.
4개 대 2개. 오, 아, 갑자기 잘 치자.
3대
두 분 다
뭔가 타이틀이 다 걸려 있어야 된다니까.
3대 3대.
잘 친다니까.
집중력이 있어가지고 두 분 다 집중력이 좋아가지고 긴장감이 있어요.
응? 응? 응. 제가 눌러드릴게요. 저기 뭐더라? 아, 자기 전화번호를 못 외우는 경우가 많아.
뭐라고 했는 거예요?
야,
응.
95% 봤는데.
롯데.
오, 롯데.
쿠션.
쿠션. 아, 동호 형님이랑 치고 싶어서 이렇게들 열심히 치네. 아, 좋아, 좋아.
나는 뭐야?
<laughs>
없는 게 없잖아, 없는 게.
영광인 거지.
야야야야, 안 돼.
예, 저점자들한테.
2점인가요? 5개 남았습니다.
눈 까드시고 치기도 뭐하고 참.
예?
눈 까드시고 치기도 뭐하고.
<laughs> 그럼.
애매하네.
괜찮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아니, 알아요.
저거는 배달이 안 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길 들어야 되는데 가끔씩 치니까 맞아요.
네, 길이 안 나고. 그리고 불도 충분히 녹아야 따뜻하지. 배달이 저거 한 3시간 걸려야 따뜻해요.
맞아, 오래 걸려.
맞아요. 정확히 말씀하셨어요.
네.
손 좀 보고 오신다.
진짜 막 제가 그래서 한 2시간 전에 켜놓고
이렇게 갖고
오, 나이스.
롯데.
어때? 어.
3점 4점 쳤어요. 나 3점.
쿠션데 롯데?
지금 와도 지금 온도가 안 올라가서 안 올라가요?
아니, 그거 3시간 걸려요.
예?
3시간 걸려.
3시간이요?
진짜 많이 걸려요. 미리 켜놔야 돼.
그리고 아침부터
출근하면 맞아요.
뭐야, 롯데인데?
아침부터 켜놔야 돼요.
지금 오자마자 켜놓고 뭐 다리미도 아니고 우리 바로 들어가.
이거는 괜찮아. 중대는 금방 따뜻해.
그렇게 세게 쳤는데 4시간 걸어.
대대는 엄청 오래 걸려.
길이 안 나서 그래. 어쩔 수 없어.
아, 좀. 아, 딱 있었는데.
열생이 은근히 전기 많이.
이판 벌금 가져가도 끝장 뭐 벌금 내고.
예.
예.
<laughs> 그렇지. 벌금은 벌금대로.
무조건 쳐야 된다 이거.
너 몇 이닝인데?
22이닝. 22.
어, 아주 많이 남았네.
아이고. 초코 이거 빼는 것도 해야 초코.
아, 몇 개씩 굴렀다니. 이걸 얘기를 해도.
아이고 죽었다.
야, 또 뜬데 뭐야?
야, 끝났네, 끝났어.
마이너스 턴.
뭐가 끝났다는 거야?
다 밀었었으면 좋겠어.
응?
뭐가 끝났다는 거야?
어이씨, 딱.
아, 가만히 있어.
아니, 뭐, 아니, 말아야 알려달라는 얘기인 줄 알았지.
가만히 있어.
와.
짤이지.
오.
저 한번
아, 예. 캡을 한번 닦고 저.
네, 테이블 한번 닦고.
공 한번, 공도 한번 닦아야 될 것 같아.
제가 겜돌이 봐드릴 테니까 끝나고 저한테 한 번만 해주세요.
오, 스카이님의 명해설.
또 다른 원리.
내 해설 대타로 키워야 돼, 스카이님은.
아이, 됐어요, 됐어, 됐어.
캡을 닦아야지.
나 이제 출장도 가야.